이쪽이지? 아유, 씨, 헷갈리겠다.
어차피 시작할 거예요. 돈 넣지 마세요.
나이스!
아줌마 안 들어갈 거야?
감사하게 여기 이백 명
어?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란 말이야. 가운데. 안으로 들어가. 아줌마 일어서서 안으로 들어가라니까.
경찰 이백 그래서 이백 명. 저 하우스 이거.
아줌마. 가만 있어. 주모.
근데 고지하세요, 고지.
주모, 주모. 여러분 지금 가만 있어. 여기 들어봐. 조용히. 지금 열 시 공구 분 여러분은 도박 혐의로 전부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.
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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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고 변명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우리한테 대항하거나 만약에 경찰관 지시를 따지 않을 때는 물리력을 반드시 행사합니다. 저희들이 여러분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이 안쪽으로 들어오세요. 자, 빨리 들어가, 일로.
들어가세요.
술 마셔, 술 마셔! 열 마셔, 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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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앉아, 앉아! 앉아, 말이야! 왜 그러냐면 여기가 누가 누구 판이고 누가 상층이고 누가 딜러고 다 알고 있으니까 더 이상 하지 마세요.
야야야야! 당겨!
당겨!
앞서! 저 검사! 야! 최대한 모아! 바닥에 모아! 앞에 모아!
다 너, 너.
일단 바닥에 깔린 것만 다 집어넣어. 바닥에 깔린 거. 정리하겠습니다. 팀장님, 저한테 세 장만 주세요.
응.
차 일단 수색에게.
어, 좀 기다려.
우리 저쪽 차 오라고 해야 되는데?
어, 전화해서 들어와, 여기
그러니까 아줌마들 몸 잘 봐야 돼. 몸에다 다 땅 박았어. 돈.
아니 아니.
자, 일단 이거 좀 이따 아주머니들 말이에요. 자, 아주머니들, 아주머니들 돈은 그죠? 예, 여기서 아주머니 돈 내고 도박하고 있다 얻어맞으면 손해잖아. 그죠? 돈 뺏기고. 그러니까 자꾸 이거 돈 여기 숨긴 거 다 걷어낼 테니까. 자, 직원들 앞에 앞에.